안녕하세요. 원일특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이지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원일특강은 일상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특수소재인 특수강을 가공하고 유통하는 기업인데요. 그럼 제가 원일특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따라오시죠.
저희 원일특강은 특수강과 후판 부분의 소재를 절단하고 가공하고 납품하는 설비를 구축하여 고객이 원하는 품질의 제품을 적시적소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흥에 제1공장과 제2공장이 나란히 자리하고 있고 새롭게 지어진 경남의 밀양공장, 진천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 확대를 위해 해외 법인으로 베트남 법인이 있고 고객의 요구에 맞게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자회사로 신라볼드텍, 해원단조가 있습니다. 산업 분야에 필요한 특수강을 국내의 그 어떤 기업보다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는 코스닥 상장사입니다. 특수강은 자동차, 가전제품, 반도체 설비, 산업설비 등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철강 제품입니다. 금형강, 공구강, 구조용강, 후판 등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메이커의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저희 원일특강은 특수강과 후판 등으로 제작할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어디든지 납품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원일특강이 자랑하는 시설 장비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시흥에 있는 제1공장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작업은요, 국내 최대 절단 능력을 가진 vertical band saw입니다. 이외에도 아이템의 특성에 맞춘 50여 대에 이르는 다양한 절단, 가공 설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카메라, 이제 저 좀 비춰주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흥공장은 제1공장과 제2공장에서 아주 다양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 제가 이제 제2공장으로 가볼 거니까 따라오시죠.
지금 제2공장에서 작업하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저희 원일특강은 고객의 편의성을 위해 소재 절단부터 기초 가공, 가공 스케줄링, 이동 시간을 단축하는 등 생산 시간을 최소화하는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련의 작업들은 진천에서도 밀양 공장에서도 각각의 특성에 맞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회사로는 신라몰드텍과 해원단조가 있는데, 신라몰드텍은 기계, 설비, 자동차 업종의 몰드 베이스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해원단조는 8,000톤의 대형 프레스와 3,000톤의 중형 프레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선 분야의 핵심 부품인 선박 엔진 부품, 플랜트와 산업기계 주요 부품을 제작해서 국내의 고객에게 제공하고 있는 자유단조 전문기업입니다.
짠! 제가 시흥에 있는 제1, 2공장을 둘러보고 도착한 이곳은 새롭게 건설된 밀양 공장입니다. 고객의 편의에 맞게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최적화된 공장인데요. 그럼 저와 함께 밀양 공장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정문을 통해서 보면 바로 보이는 곳이 사무동입니다. 저 뒤로는 생산동이 있습니다. 원일특강 밀양공장에는요, 2만 평의 부지에 다양한 특수강 소재와 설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사무동입니다. 고객이 원하는 무엇이든 맞춤으로 응대하고 서비스할 수 있도록 최적의 조건을 갖춘 곳입니다.
저희가 견학할 이곳은 생산동입니다.
이곳을 보시면 저희 원일특강은 국내의 주요 제강제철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강종과 규격의 소재를 보유하고 있으며 고객의 요구에 대응할 수 있는 절단과 가공 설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주요 설비는 band saw 30기, circular 4기, 크레인 31기를 보유하고 있고 최대 절단 가능 지수는 1600파이, 최대 중량은 30톤으로 국내 최대 capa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원일특강은 전체 업무 프로세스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ERP 시스템인 SAP를 2009년도에 도입하였으며 또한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을 도입하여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최적의 업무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원일특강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고객센터로 문의해주시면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